터트려주기 위한 방벽 금방 갈렸고.
자, 초강적 폭기에 그냥 바로 부상치 올려주고 무마도 초강적 폭기가 좀 준비되어 있는 상황이라.
네. 자, 디케이가 뭔가를 해줄 수 있나요? 아! 여기서 친구 데려와서 슈퍼 일단 마무리. 근데 로우가 체력이 얼마 없어요.
자, 갑니다.
자, 아!
아이고. 아이고.
나로 빠졌고 갈고리. 으아, 갈고리. 당겨왔죠. 용검의 모든 걸 기대해야 됩니다만
하지만 이가 있는 세 명이었고요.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나노용검뿐이 나노용검이 답인데요.
밀어내고. 아!
이걸 기다렸어요.
뒤에 감수 자요, 감수. 나노 용검.
자,
재워놓고 들어가죠. 안쪽에.
얼마나 하나?
나노 용검 대 나노 석양. 아, 나노 석양.
석양이 이겼어요.
와! 그렇겠습니다만 나노 용검까지 기다릴 것인지.
네. 아, 그냥 바로 쳤어요.
용검 먼저 철 카운터.
자, 생용검.
자, 이러면 그냥 뺀다고 더, 더, 더.
근데 여기 안에 들어. 아키텍트 나는 타이어가 문제가 아니었다.
네.
삼탱 삼일 유행했었을 때 좀 <laughs> 여기서 스택이 많이 쌓여가지고 데이터가 좀 안 좋기는 한데요.
남아 있는 모양새라서.
어, 여기서 아, 와!
안녕하십니까?
이런 악마 같은 플레이!
이게 센스죠.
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
네. 그리고 피지컬이.
그렇죠.
네, 어.
피지컬.
아, 그거 깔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아, 먹혔어요.
야, 가츠. 그리고 로직스.
와, 오랜만에 보는 시원. 아,
그 네. <laughs> 저희가 어제부터 약간 이래 해주신 대로 되면.
아, 콜이 탔어요.
아!
정말 딜러들 살아있어서 버티는데.
네.
자, 근데 네코가 로딕스 줬죠. 얼었는데 줬어요. 자, 갑니다.
야, 돌아요. 갈라쇼.
네, 이건 이건 받아서 돈 거죠. 있죠.
그렇습니다. 이게 너무 적극적으로 이제 그 진입 경로만 바라보다가 벽에 걸릴 때가 있어요. 앞을 좀 잘 봐야 되는데.
아, 그림자 밟기로 도망치려고 그랬는데
코리 체력 체력 칠십사, 구십팔.
코리 둘 다 끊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안 맞았어요. 안 맞았어요. 아, 코리가 안 맞았어요.
아, 속도. 네, 마무리 됐고요.
그런 얘기들 많았거든요. 결승전 끝나고 난 다음에 뭐 좌띵 우디엠도 좌띵 우디엠인데 이 영진이 중간에서
이것도 크네요. 결국 삼 점 들어갑니다.
제일 베스트 그림은 사실 깔끔하게 나노강화제 턴에
추가 시간에 계속 타 들어갑니다. 네 번째 세트 쓰레기촌 상하이 드래곤즈입니다.
상하이 확실히
반건이 내려가.
그리고 안쪽에 내려.
자, 포커를 재웠어요.
정말 빙벽.
아우.
진짜 여기 야 심지어 지금은
이게 이게 무슨 게임이죠 지금?
킬 안 나오죠?
자, 근데 자폭 봐야 돼요. 노트의 자폭 위치가 아, 아!
노트 노트 위쪽 어, 아! 위쪽이 이게 웬 말입니까?
빠졌고요.
아, 사실 지금 잡아야 될 건 그렇죠. 힐러 쪽인데 힐러 쪽한테 가죠. 어, 자요.
아, 어디가 도리끼 맞고 갔어요.
아! 좋아. 어.
It's like negative up here. In the ice age, bro. <laughs> Is there icicles in the ceiling? <laughs>
또 하나 증폭기로 일단 밀어내겠다는 생각.
서로 위치는 알아요.
끌렸어요. 내려왔고 하지만 용의 와 와 하루페.
그래도 자, 힐 밴 잘 들어갔어요.
그러나 진무가 용의 와.
용, 오, 진무의 용은 배불러요.